안녕하세요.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오늘의 블로그 내용, 음주운전 행정심판으로 구제받을 수 있을까? 비용은 얼마나 들까? 입니다. 물가 상승을 체감하면서도 실질적인 소득은 크게 오르지 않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불가피하게 발생한 지출 중 하나가 바로 대리운전비입니다. 술자리 이후 차량을 직접 운전하지 않기 위한 선택이지만 이 비용을 아끼려다 음주 단속에 적발되면 상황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전개됩니다. 경미한 사-, 판단 착오가 음주운전으로 이어지고 이는 운전면허 취소나 정지, 형사처벌이라는 중대한 결과를 낳습니다. 이후 운전자들은 급히 검색하게 됩니다. 바로 음주운전 구제 비용이죠. 그만큼 구제는 절박하고 비용은 현실적인 고려사항이기 때문입니다. 초범과 재범, 수치에 따라 달라지는 형량. 음주운전 단속에 적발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와 위반 횟수에 따라 행정처분과 형사처벌이 병행됩니다. 예를 들어 영 점 영삼 퍼센트 수치로 적발된 초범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 같은 수치로 재범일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취소와 관련된 행정처분은 초범, 재범 구분 없이 수치 기준 및 적발 횟수에 따라 일괄되게 적용되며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이면 초범이라도 곧바로 면허 취소로 이어집니다. 이 회 이상 적발 이력이 있다면 수치와 무관하게 취소 처분이 내려집니다. 행정심판으로 구제받을 수 있을까? 구제는 가능하나 사안별 준비가 필요합니다. 음주운전으로 음주운전 취소 또는 정지 처분을 받았을 경우 불복 절차로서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은 행정청의 처분이 부당하거나 과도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개인이 법적 절차를 통해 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제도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음주운전 구제 비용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이 뒤따릅니다. 이 비용은 행정심판 신청 자체의 수수료보다는 전문가 수임료와 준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대 비용이 핵심입니다. 음주운전 행정심판의 구성비용. 음주운전 행정심판을 준비할 때 발생하는 일반적인 음주운전 구제비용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전문가 수임료. 행정사 혹은 변호사의 경험과 경력에 따라 상이합니다. 이. 서류 발급 비용. 음주 측정 결과, 처분 통지서, 진술서 등 준비할 서류가 많을수록 당연히 비용이 더 비싸집니다. 다음으로 행정판 심판 수수료. 행정판에는 심판 청구 자체의 소액 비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같은 음주운전 취소 사안이라도 전문가의 대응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고 비용 차이도 큽니다. 따라서 여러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해 보시고 합리적인 수임료와 높은 성공률을 갖춘 전문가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같은 음주운전 취소 사안이라도 전문가의 대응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고 비용 차이도 큽니다. 따라서 여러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해보고 합리적인 수임료와 높은 성공률을 갖춘 전문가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행정심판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행정처분을 확인합니다. 경찰 또는 도로교통공단으로부터 받은 최, 최소 또는 정지처분 내용이 확인됩니다. 다음으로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의 경우 이의신청으로 구제되지 않을 경우 행정심판 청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로 행정심판을 진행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음으로 서류 준비입니다. 운전면허증 사본과 음주 측정 결과, 진술서 등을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심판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제출하여 사건 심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행정심판위원회의 심리를 거쳐 결과 통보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문적인 논리 구성과 증거 확보가 중요하며 이 과정이 바로 수임료가 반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음주운전 구제 비용은 결국 이 단계의 전문성에서 갈립니다. 행정심판을 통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법적 구제, 부당하거나 과도한 처분에 대한 감경 또는 취소가 가능해집니다. 면허 복구, 조건부 구제를 통해 운전면허 회복이 가능해집니다. 경력 보호, 재직 중인 운전자나 자영업자에게 실질적인 생계 유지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안에서 무조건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주운전 취소가 정당하거나 재범의 경우 가중처벌이 확정된 상황이라면 행정심판 결과 역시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구제 선정과 전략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십구만 원으로 실속 있는 선택, 칠십구만 원으로 가증한 구제. 행정심판연구소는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음주운전 구제 비용을 부담을 줄이면서도 실질적인 구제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맞춤형 서류 작성부터 사례 분석, 경찰 조사 컨설팅, 심판 청구 대행까지 전 과정을 포함한 구제 서비스를 칠십구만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용 대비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라고 자신합니다. 과도한 수임료에 부담을 느끼거나 비용 때문에 구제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전문성과 합리성을 동시에 갖춘 서비스를 설계했습니다. 음주운전은 이미 발생한 과거이지만 앞으로 불이익을 주는 일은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칠십구만 원 한 번의 기회로 다시 운전할 수 있는 일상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연구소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